십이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오천읍 행정복지센터 이 층에서 오천읍 금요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금요회는 이희정 총무팀장이 진행을 맡았습니다.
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모두 일어나셔서 감상의
시작에 앞서 신강수 오천읍장은 인사말을 통해 한 해 동안 오천읍 발전을 위해 협조해주신 하상곤 오천읍 개발자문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금요회 단체장님들 덕분에 지난 삼 년간 코로나, 힌남노 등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일상으로 돌아와 다행이라며 또 금요회 단체장님을 비롯한 각 학교 교장 선생님들께서도 지난 한 해 도와주셔서 감사드리며 이강덕 시장께서도 환경적인 문제로 늘 오천읍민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하시고 개선책을 찾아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
이상 시정처럼 두 개 사항은 일부 마이코스
이어 금요회 신입회원으로 오천청년특우연합회 최병수 신임회장이 금요회 회원들에게 인사했습니다. 다음으로 신강수 오천읍장은 금요회 회원들에게 공지사항으로 포스텍 연구중심의대 설립 촉구 이십만 범시민 서명운동과 에코프로 이동채 전 회장 조속한 사면 촉구 범시민 서명운동에 대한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하고 내년 삼월 이십일까지 포항 촉발지진 손해배상 소송 접수가 가능함을 오천읍민들에게 홍보할 것을 요청했습니다. 또한 신강수 오천읍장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금요회에 참석한 각 금요회 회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특히 하상곤 개발자문위원장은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 따뜻한 한 해를 보내지 않았나라고 생각한다라며 다만 냉천 신광천 복구 사업이 오천읍민들의 의견이 수립된 상황에서 진행됐다면 더 좋았을 거란 아쉬움이 남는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후 금요회 회원들의 건의사항 및 협조사항에 대해 신강수 오천읍장은 회원님들이 말씀해주신 사항들을 잘 수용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